제25회 새만금 세계스카우트 잼버리가 시작됐습니다.
4만 3천여 명의 스카우트 대원들은 야영 생활뿐만 아니라 전북 곳곳을 돌며 다양한 한국 문화도 체험하게 되는데요. 준비를 마치고 손님을 맞고 있는 도내 시군 모습을 정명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형형색색의 단아한 한복을 차려입은 해외 스카우트 대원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저수지 벽골제를 배경으로 추억을 담습니다.
하나, 둘, 셋.
전통 그네에 올라 즐거운 한때를 보냅니다. 이번엔 끈을 엮고 죄어가며 매듭 만들기에 푹 빠져봅니다. 어느새 알록달록한 멋진 팔찌를 만들어 맵시를 뽐냅니다. 김제시의 경우 전통 농경문화 체험부터 물놀이 체험까지 준비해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Тийм, өнөөдөр соёлын аялал хийсэн. Тэгээд үнэхээр баяртай байна. Амар гоё гоё зүйл хийлээ. Энэ бугуйвчийг сая хийж үзсэн. Тэгээд энэ хамбукийг өмсөөд үнэхээр хөөрхөн харагдаж байна би. Тийм, тэгээд гоё байна.
북채를 손에 쥔 청소년 대원들. 흥에 취해 리듬을 타며 우리 전통악기를 다뤄봅니다. 딱지치기 한 판을 벌이는가 하면 한지를 붙여 완성한 부채는 문화를 나누는 도화지가 됐습니다. 4만여 명의 스카우트 대원들은 전주의 대표적인 관광지 한옥마을을 비롯해 남원의 광한루원, 정읍의 동학농민혁명기념공원, 임실 치즈마을 등 도내 주요 관광지를 찾아 맛과 멋을 경험하게 됩니다.
This is my first time in South Korea. It's a really good experience. We had a really good time here in the village. The food is perfect and everything is good.
대규모 국제 행사가 전북에서 열리는 만큼 전라북도와 도내 시군은 청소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체험과 공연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선보일 방침입니다.
이번 행사를 진심으로 즐기시고 여러분들의 세계를 스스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의 문화올림픽으로 불리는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열기로 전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